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겨울에 이렇게 집에서 반팔만 입고 있을 때 긴팔을 입기도 귀찮고 뭐 거추장스럽게 무언가를 걸치기도 무언가 불편하고, 저는 그럴 때 그냥 그 깔깔이를 연상케 하는 이런 경량 패딩을 집에서도 그냥 가볍게 걸쳐주고 있거든요. 이게 좋은 게 일단은 가볍고 편하고 이게 뭐가 묻어도 쉽게 닦입니다. 이제 아무튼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패딩이란 게 겨울 아우터로서 진짜 그만한 게 없지만 입었을 때 너무 부하고 스타일링도 제한되고, 그리고 일단 휴대성이 완전 꽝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에 대한 대체로 좀 충전재가 라이트하게 들어간 그런 아우터들을 정말 많이 입고 있는데, 뭐 그런 아이템들로는 이런 경량 패딩이 있겠죠. 근데 예전에는 이런 경량 패딩이 그냥 깔깔이다, 이런 걸 어떻게 패션으로 승화하냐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현실의 경량 패딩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다를 제가 이번에 영입한 아이템들로 좀 증명해볼까 하는데, 이건 그 타이온의 베이직 라인의 그런 아이템인데, 아무튼 약간 깔깔이처럼 퀼팅의 그런 외관을 보여주지만 이렇게 칼라도 있고 애초에 디자인 베이스가 리바이스 트러커 서드의 베이스를 가져온 것 같거든요. 이런 좌우의 포켓부터 플라켓 근처에 요런 이거 명칭을 좀 까먹었는데 아무튼 요런 디테일. 그리고 재밌었던 게 기장에 비해 소매가 길게 세팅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실루엣만으로 위트가 느껴졌다랄까? 가볍게 대충 입는 옷치고는 너무 멋있게 만들지 않았나요? 아무튼 제가 추구하는 그런 라이트한 착용감을 모두 만족시키면서 이런 디자인틱한 감성들이 곳곳에 녹아있기 때문에 저는 보온성을 떠나 좀 멋스럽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을 때 이 아이템을 자주 착용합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템도 있어요. 이건 디네댓의 Globe Quilted Jacket인데, 글로브라는 name은 이 백판의 디테일 때문에 붙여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아이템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깔깔이의 형태와 굉장히 비슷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근데 겉감이 굉장히 매트하고 이런 립이 막 스포티하다기보다는 우리가 평소 착용하는 그런 캐주얼 웨어에 사용되는 그런 립을 차용하다 보니까 그냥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자켓 형태로 보이더라고요. 이런 하단 프론트의 포켓과 자수 디테일도 한몫했지만 저는 무엇보다 이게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디네댓 짱. 아무튼 패션 브랜드에서 전개하는 이런 깔깔이, 이런 퀼팅 자켓들은 보온성의 목적도 있겠지만 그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비주얼적으로 보여지는 무언가를 차용합니다. 그래서 우린 그냥 따뜻하게 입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충전재를 사용한 아이템이 아까 보여드렸던 퀼팅이 아닌 이렇게 반반한 느낌의 원사를 사용한 이렇게 하프 집업 형태로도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건 아꼈다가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모이프 Track half zip-up이에요. 확실히 이전에 보여드렸던 아이템들과는 뭐 디자인부터 소재? 되게 보여주는 플레이들이 확실하게 다릅니다. 일단 이렇게 퀼팅이 없는 반반한 느낌. 저는 이 아이템을 캠핑을 하거나 조금 추워졌을 때 heavy outer inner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영입했는데, 뭐 이런 목적성을 제외하고도 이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만으로 영입의 목적이 충분합니다. 곳곳에 보이는 이런 black and ecru 배색 진짜 너무 멋지지 않나요? 원단도 너무 고급스러워서 제가 알아보니까 퍼텍스사의 원단을 사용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냥 나일론 팬츠랑 함께 녹여봤는데 이런 충전재가 들어간 아이템들은 대충 코디해줘도 특유의 가벼우면서 뭔가 멋부린 그런 맛이 느껴집니다. 보신 것처럼 뭐 이런 깔깔이? 그냥 퀼팅 자켓이라고 할게요. 뭐 이런 자켓들은 보온성, 디자인, 휴대성 삼위일체를 모두 갖고 있는 만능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이런 형태의 아이템들을 우리 반바지들만이라도 입어보셨으면, 이게 너무너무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입어보세요. 꼭 한 번만.
消えてゆく Let's dance together.